그럼 스텔라 Final 9회전 메인 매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9회전 메인 매치는 심해의 사슬입니다. 심해의 사슬은 누군가에게 잡아먹혀도 다른 동물로 살아나는 생태계에서 선택한 동물의 승리 조건을 달성하는 게임입니다. 오늘 메인 매치는 8명의 게스트 플레이어와 함께합니다. 8명의 게스트분들은 지금 바로 입장해 주십시오. 심해의 사슬은 총 2phase로 이루어지며 각 phase는 7라운드로 진행됩니다. 심해의 사슬에는 다음과 같이 총 12종의 해양생물이 존재하며 게임 시작 전 모든 플레이어는 6종의 서로 다른 동물이 랜덤 배정됩니다. 이때 각 phase의 1라운드의 동물은 고정되며 해당 플레이어에게만 바로 공개됩니다. 또한 자신에게 배정된 6종류의 해양동물을 확인한 후 자신에게 배정되지 않은 해양동물 중 2마리를 추가로 선택합니다. 모든 플레이어의 선택이 완료되면 다음과 같이 시작 동물이 아닌 6종류의 동물 등장 순서를 원하는 대로 결정합니다. 모든 플레이어의 동물 배정이 완료되면 각자 딜러룸에 입장하여 정체를 확인할 플레이어를 한 명을 지목합니다. 그 후 지목한 플레이어의 1phase 시작 동물과 2phase 시작 동물 중 하나를 선택하여 확인합니다. 라운드가 시작되면 모든 플레이어는 해변, 해수면, 심해 중 한 구역을 선택하여 이동해야 합니다. 이때 다음과 같이 각 동물마다 이동이 불가능한 구역이 있는 경우도 존재합니다. 또한 해변을 선택하면 현재 동물과 상관없이 승점 1점이 차감되고 카오스 1개를 추가로 받습니다. 한편 모든 동물은 4라운드 연속 생존하거나 7라운드가 종료되면 해당 동물은 자동으로 승천합니다. 승천이란 각 phase당 2번 가능하며 조건을 달성하여 생존으로 획득하는 승점보다 더 많이 획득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만약 게임 진행 중 현재 동물이 승천하거나 사망하면 그 다음 라운드부터 다음 등장 순서의 동물로 환생하여 게임에 참여합니다. 단, 한 phase에 배정된 모든 동물이 사망하여 다음 등장 순서의 동물이 없는 경우 phase가 끝날 때까지 게임에서 제외됩니다. 한편 모든 플레이어의 이동이 완료되면 모든 플레이어의 위치가 전체 공개됩니다. 이때 다른 구역에 위치한 플레이어와의 의사소통이 불가능하며 같은 구역에 위치한 플레이어를 공격하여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공격은 기본적으로 높은 등급의 포식자는 낮은 등급의 포식자 또는 피식자를 잡아먹을 수 있으며 잡아먹힌 피식자는 별도의 능력이 없는 한 사망합니다. 공격 선언은 대상에게 공격 스티커를 붙이는 것으로 진행합니다. 만약 게임 도중 승천한 시점에 승리 조건을 달성한 동물은 phase에 따라 승점을 획득합니다. phase 종료 시 승천하지 않은 동물 중 승리 조건을 달성한 동물은 phase에 따라 승점을 획득합니다. 7라운드 종료 후 아직 등장하지 않은 동물들은 전부 생존한 것으로 간주합니다.
같은 방식으로 2phase까지 진행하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한편 4명의 지니어스 플레이어들은 각각 총 2명의 게스트와 다음과 같은 연결 형태로 연결되어 있고 한쪽 상대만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의 최종 승점은 자신이 보유한 동물의 승점합의 2배, 그리고 연결된 두 플레이어가 보유한 동물의 승점 합을 더한 값으로 계산됩니다. 게임 종료 결과 합산 총점이 가장 높은 지니어스 플레이어는 우승자가 되어 생명의 징표 1개와 스텔라 10개를 획득합니다. 한편 승점이 가장 낮은 지니어스 플레이어는 탈락 후보가 됩니다. 그리고 남은 2명의 플레이어는 자동으로 추가 탈락 후보 선정을 위한 브릿지 매치에 직행합니다. 게스트 우승자 선정 방식과 해양 동물별 특징 및 승리 조건은 나눠드릴 게임 규칙서를 통하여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잠시 후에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